수잔 발라동이라는 여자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이 여자는 르누아르의 그림 속 모델이었고 사생아로 태어나 조금은 고단한 삶을 살았어. 그녀의 삶이 궁금해진 이유는 예뻐서도 아니었고 여성 화가를 인정해주지 않았던 시대 속에서 화가의 삶이 대단해 보여서도 아니었어. 그냥 그 즈음에 계속 듣고 있던 짐 노페디를 만든 에릭 사티가 사랑했던 여자였다길래 일대기가 실린 책을 한번 읽어봤어. 더 놀라웠던 건 르누아르의 그림 속에 있던 아름다운 모습과 달리 자화상 속 수잔은 강하다 못해 거칠고 통통한 모습과 드세 보이는 얼굴이 그대로 드러났다는 거야. 만약 내가 수잔이었다면 자신이 그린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었을지라도 르누아르 그림 속 여인처럼 살고 싶어져 애썼을 것 같아. 그러면서 어쩌면 지금의 나는 진짜 내 모습을 마주하지 못한 채 내가 꿈꾸는 이상적인 모습만을 위해 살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봤어. 수잔은 어떤 삶을 살기 원했을까? 고된 세월의 흔적, 인정해주지 않는 사회 속에서 여자로서 당당히 화가로 인정을 받는 것이 그녀의 꿈은 아니었을 수도 있어. 불안한 삶을 살았기에 결혼 후 안정적인 환경이 자신에게 행복으로 다가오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불안에 익숙한 사람은 스스로 행복을 깨려 하기도 하고 그 행복이 자신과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 르누아르의 그림 속 수잔과 자신이 그린 몇 점의 자화상 속 수잔은 모습이 너무 달랐어. 수잔은 르누아르의 그림처럼 살고 싶은 마음은 없었을까? 비록 나에겐 없는 모습이지만 그렇게 살고 싶다. 아니면 난 그런 사람이 아닌데 진짜 나를 들키면 어떡하지? 오히려 정말 있는 모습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지 않는 건 나일지도 모르겠어. 어떤 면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바라본 수잔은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 세상의 기준이나 타인의 기대가 아닌 진짜 내 원래 모습대로 살아야 하는데 말이야.